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춘봉TV 정중하게 인사드립니다. 자, 알베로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로운 것을 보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다. 모든 것을 새로운 눈으로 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우리가 문제를 풀 때도 이렇게 새로운 눈으로 좀 재밌게 마치 게임 같은 걸 하듯이 뭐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공부하는 고통도 좀 덜어지고 또 좀 즐겁기 때문에 공부하는 시간도 늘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공부 같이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공부는 2019년 1회 기출문제 중에서 회로이론 및 제어공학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예상 점수는 약 6점이에요. 저번 앞전 시간까지 합치면은 한 14점, 15점. 그래서 꽤 괜찮은 점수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71번 보자마자 맞았죠. 모르면 1번 찍자. 예, 1번 찍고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복잡하니까. 자, 72번 문제 볼게요. 72번 문제는 이것도 역시 문제 안에 답이 있는 경우인데 삼상 평형 회로가 있다. 뭐 이런 게 나오면은 대부분 루트 3이 들어갑니다. 루트 3이라는 숫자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보시면은 200 있죠. 200. 루트 3과 200하고 그러니까 200, 루트 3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거랑 이거랑 합치면요. 이거랑 가장 비슷하게 생긴 친구가 어디 있죠? 네, 여기 있습니다. 이건 약간 변형을 주느라고 이 숫자 0 하나를 지웠네요. 자, 3상이기 때문에 루트 3. 200에서 앞에 부분 따서 20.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간단히 맞출 수가 있습니다. 넘어가고요. 73번 문제. 무해형 조건이 성립하면 어떻게 되는가? 이거 말 문제죠. 말 문제는 반드시 외워주십시오. 꼭 외우자. 꼭 외우자. 외우세요. 자, 존댓말 써야죠. 꼭 외워주세요. 주세요. 감쇄량이 최소로 된다. 또 가장 짧은 게 답이네요. 감쇄량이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무해형 선로는 조건이 RC는 LG 이게 가장 기본 조건이고요. 두 번째로 Z0이 루트 10분의 1. 앞전 시간에 나온 거죠. 예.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감쇄량은 0이 아니고 항상 최소로 된다는 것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감쇄량이 0으로 된다 이러면 틀린 거예요. 최소로 된다가 맞습니다. 그리고 또 모르면 1번 찍었으니까 또 맞은 거죠. 또 제일 짧기도 하고요. 자, 14번 문제. 이것도 역시 문제 안에 답이 있습니다. 문제인, 문제 안에 답이 있다. 보세요. 10, 10, 10.
1하고 0하고 합치면 또 10이죠. 자, 답이 어디 있을까요? 4번에 10이라고 정확히 적혀 있네요. 이렇게 해서 또 10이고요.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75번 문제. 복잡한 문제가 또 나오네요. 이런 거는 그냥 버리십시오. 버리시고 만약에 외우시려면은 좀 억지스럽지만 이 5자만 기억하셔가지고 5자만 기억하셔서 3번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76번 문제. 76번 문제도 뭐 대칭 오상교류 뭐 이렇게 나오면은 숫자 5가 들어간 게 답입니다. 오상교류. 이게 아주 핵심어예요. 이거 좀 잘 나옵니다. 이거. 여기서 오상교류라는 이 지문 안에 이 글자가 있으면은 5자 들어간 게 답입니다. 5가 있는 게 답. 있는 게 답입니다. 다시 쓸게요. 5. 5. 예. 어디죠, 5가? 여기 있네요. 73번. 오상일 때는 5자 들어간 게 대부분 답입니다. 자, 이렇게 맞을 수 있어요. 77번 문제. 이것도 역시 문제 안에 답이 있는 경우입니다. 잘 보시면은 VM 그리고 반파 종료하였을 때 시효값 이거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또 그림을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요. 이렇게 무덤 같이 생긴 게 두 개가 이렇게 솟아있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시면은 맨 처음에 VM이 맨 처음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반파를 2분의 1로 생각하세요. 그 실을 실수로 생각하세요. 실수. 실수 생각하시면은, 자, 제일 먼저 들어간 게 이건 아닙니다. VM이 이렇게 제일 먼저 들어가 있죠. 얘는 나가리예요. 나가리. 자, 그 다음에 반파 2분의 1. 2분의 1인데 얘는 루트 2분의 1이니까 틀렸죠. 나가리. 얘도 나가리네요. 자, 반파 2분의 1. 자, 그리고 실수값, 그 실수라고 연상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실수가 들어있는 거, 2가 실수죠. 그리고 2분의 1. 자, 반으로 2분의 1 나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연상했을 때 2번밖에 답이 없습니다. 맞출 수 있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잘 안 넘어가지네요. 아쉬운가 봐요. 자, 78번. 78번 문제는 이것도 충분히 맞출 수가 있는데요. 이 그림이 회로 그림 같은 게 나올 때 이 정중앙, 메인은 항상 이 중앙에 서죠. 가수들도 메인 가수들은 항상 무대 정중앙에 서서 노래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R2라는 글자가 있는데 여기 숫자 2가 보입니다. 2가 보이고 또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6하고 2. 자, 6하고 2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또 S라는 글자가 보여요. 그래서 혼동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이 숫자 2 그리고 6하고 2, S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몇 번에 있죠? 자, 6 여기 있고요. 2 여기 있고요. 또 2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S가 여기 있습니다. 자, 당연히 2번이 답이 되겠죠? 자, 예, 넘어가겠습니다. 79번. 79번. 이건 이제 대칭좌표를 계산하는 문제가 79번인데요. 이것도 문제 안에 답이 있습니다. 자, 삼상전압 A상의 VA, 이게 제일 먼저 나왔죠. 이걸 꼭 기억하셔가지고, 자, 이것도 비정현파의 전력을 구하는 건데요. 이런 거는 좀 복잡합니다. 복잡하기 때문에 이거는 버려버리시고요. 이걸 이렇게 특이하게 나왔죠. 이게 하얗게, 이 부분 하얗게 돼가지고 특이하게 나온 거, 이걸 외우시고 이 875 이거를 외워주시면은 다음번에 나왔을 때는 그냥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사람이 자꾸 그 팔을 건드리면은 좀 거슬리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팔 치워, 팔 치워, 팔 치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8치워 이렇게 875 이렇게 외워주시면은 다음번에 나올 때는 맞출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10문제 함께 푸셔서 감사하고 또 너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합체 시간과 함께해서 약 14점, 15점 정도 이렇게 맞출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 기출문제 공부하실 때 과목마다 꼭 제가 외운 거 못 외운 걸 체크를 하셔가지고 샤프 같은 걸로 체크를 하셔서 외운 거는 이제 다시 지우시면 되죠. 그래서 꼭 매 과목마다 점수를 꼭 조그맣게 적어 놓으시면서 공부하시는 게 효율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얼마나 외웠는지 알려면은 점수를 체크해야 내가 어떤 과목에서 뭘 더 외워야 되겠다, 조금 더 외워야 되겠다, 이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체크해 주시고 주의하실 것은 처음 뭐 1회독, 2회독, 3회독까지는 체크하지 마세요. 그걸 체크하면은 맞춘 문제가 틀린 문제보다, 틀린 문제가 맞춘 문제보다 더 많기 때문에 오히려 기분이 안 좋아져 가지고 불쾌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3회독 정도, 그러니까 10개년치, 최소 10개년치를 3회독 이상 하셨을 때 그때부터 점수를 샤프로 쓰세요. 그래서 계속 이제 자기가 점수가 4회독, 5회독, 6회독 차에 점점 자기 점수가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제 뭐 처음엔 거의 다 꽈락이었는데 한 5번 정도 보면은 거의 뭐 8개 이상 맞추고 10개, 15개까지 맞추고 이렇게 변화, 그러니까 성장해가는 자기 자신의 점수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회독 이상부터는 각 과목당 맞은 개수를 이렇게 샤프로 연하게 이렇게 메모해가면서 하신다면 조금 공부가 더 재밌어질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내일 또 오늘이 또 이제 주말인데 주말 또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